안녕하세요. 양평 옥천 육묘장입니다. 현재 상태는 네, 이렇습니다. 자, 이렇고요. 키도 이렇고요. 간격은 약 한 70cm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. 앞으로 좀 더 가서 방아다리가 도대체 몇 개 벌어졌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면 첫 번째 하나, 둘, 여기 셋, 넷 번째 벌어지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아마도 크는 게 눈에 보일 겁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총채벌레 방지 안 하신 분들 꼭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<coughs> 어제도 <coughs> 하우스에 들렸었는데요. 다른 하우스에 들렸었는데 약을 이렇게 밑으로만 줬는데 총채 바이러스 걸린 게 나왔습니다. 두 포기 정도가 나와서 뽑아 버렸어요. 똑같은 실수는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 이미 먼저 그 이전에 올린 동영상에서는 한 1cm 정도 자랐던 곁순 가지를 이미 다 제거를 하고 위에만 남겨 두셨습니다. 자, 이렇고요. 59가 현재 벌어진 걸 보니까 요거 두 번째가 벌어지고 있더라고요. 그러면 도대체 이게 얼마나 빠른 건지, 왜 뿌리가 많은 걸 심어야 되는 건지, 왜 모종이 농사의 97%, 90% 가까이를 차지하는지를 여러분들이 심으신 59 혹은 72구 혹은 105구와 확연하게 차이가 날 수밖에 없고 날 것입니다.
아마 2100년이 가도 105구짜리는 없어지지 않을 것 같아요. 예. 개수뛰기를 하면 육묘장에 돈 벌어요. 그렇죠? 왜냐하면 조금 면적에 많은 양이 나오니까. 근데 반대로 큰 포트로 하면 육묘장은 재미가 없어요. 돈을 못 번다는 얘기죠. 몇 개 안 들어가니까. 근데 농사짓는 농사꾼의 입장에서 보면 당연히 큰 포트가 맞아요. 아직도 강원도 지역과 경기 이북 지방에서 대세가 105구 혹은 72구를 사다가 심으시는 것 같은데요. 그렇게 하시면 개박살 나는 거는 농민입니다, 여러분. 뿌리가 적으니까 촘촘히 심어야 될 거고, 그러면 꽃이 펴도 얼마나 달리겠냐고요. 지금껏 쭉 그래왔습니다. 90년대도 그랬고 2010년에도 그랬고 현재도 그러고 있어요. 결국 까지는 건 농민인데 좀 바뀌어 봅시다. 농장 사장님들. 3주차에 지금은 고추 달고 밑에 달고 있어요. 3주차에 이 정도 꽃핀 거와 이 정도 방아다리 벌어진 거 있으면 나와보라 그러세요. 내가 달려갈 단계 없을 겁니다, 아마. 내가 놀랬으니까요. 이거 보고 작년에 크는 거 보고 내가 놀랬어요. 24구는 자라는 거는 이제부터 시작입니다, 여러분.
일주일이 다르게 이제 거름을 들어가야 될 거고, 이제부터 자라는 게 눈에 보일 겁니다. 자, 여기도 여기도 곁가지가 나왔습니다. 여기도 곁가지가 나왔어요. 그죠? 여기도 나왔어요. 지금 뭐 59가 제가 봤는데, 어저께 봤는데 하나 두 개 이제 벌어지고 있어요. 그러면 72구나 105구는 택도 없다는 얘기죠. 설사 벌어졌다 해도 뿌리가 적은데 달아봐야 지가 얼마나 달겠어요. 게임 끝이지 뭐. 예? 맨날 고생만 직살나게 하고, 그리고 몇 근 땄네, 나 몇 근 했네, 마치 그게 많이 수확한 것처럼 착각하시는 겁니다. 요게 가로로 기본이 주당 한 근입니다. 여러분, 올해 가로로 주당 한 근 보시자고요. 같이 내가 동영상 끝까지 올릴 테니까 정말로 가로로 한 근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가을에 보면 될 거 아닙니까? 이미 앞쪽 거는 방아다리 5개 벌어지는 것도 있어요. 과를 다른 것도 있고. 보이시죠? 여기. 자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간격도 70 이상. 원래는 여기 하나 더 들어가야 돼. 네? 이러면 농민들 저기 육묘자만 배불리는 거예요. 아니, 뭔 얘기 합니까? 언제까지 그렇게 하실 건지.
여하튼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. 이상 마치기 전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째 벌어지고 있어요. 네. 이상 양평옥천 육묘장이었습니다.